월말 김어준의 김어준입니다. 건축 미술 평론의 세계 최강자 노성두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월말 미술 1호 원정대 만족감을 제가 물어봤거든요. 200%다. <laughs> 노래 여러 번 하셨다면서요.
제우스 신전 올림피아 거기서 열심히 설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돌덩어리 위에 고양이가 한 마리 나타난 거예요.
제우스 진짜.
그랬더니 제 설명은 듣지도 않고 어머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뭐 <laughs> 다 그쪽에서 고양이하고 사진을 찍. 그래서 제가 아리아로 응징을 했습니다.
<laughs> 아니야.
제발 아리아는 그만!
<laughs> 야외에서도 하시고 한잔 하시면서도 하셨을 거 아니에요.
밥 먹으면서 두 곡씩 했습니다.
<laughs> 혹시 매일 밤 와인을 마셨다고 하던데. 매일 밤.
그리스 와인만 마셨어요.
예전에 월말 독자가 아닌 분들 상대로 그런 여행 하신 거하고 비교해서는 어땠어요?
예습 복습 자료를 이제 계속 배부를 했는데요. 그거를 충실하게 읽고 오셔가지고 제가 굳이 뭐 얘기를 할 필요도 없이 벌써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학구열이 높다. 현지 가이드 선생님도 이렇게 학구열이 높은 분들은 처음 봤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학구열이 높다. <laughs> 근데 매일 와인 마시고 어떻게 학구열이 유지됐지?
많이 마신 건 아니고요. 그냥 반주 정도로 마셨습니다. 근데 이번 여행에 참 복병이 있어가지고 출발할 때 기체 결함으로 하루 늦게 떠난 거 아니에요.
그랬다면서요.
터키 airline. 옛날에 이제 페르시아 전쟁 때 크세르크세스가 바다 풍랑 때문에 막 부교 부서지고 하니까 바다를 응징하려고 채찍을 300대를 때렸다는 거야, 바닷물에다가. 그리고 너 임마 뜨거운 맛을 좀 봐라 해서 쇠공을 불에 달궈가지고 확 바다에. 그래서 터키시 airline 제가 이제 채찍으로 그 면세점에서 채찍을 안 팔더라고요.
뭐, 예. <laughs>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그리스 얘기겠네요.
청동기 시대 최강국 미케네.
미케네.
미케네 그 아가멤논 왕이 트로이 전쟁 사령관이었었잖아요.
아가멤논, 예.
아가멤논 황금 마스크에 대해서
아, 황금 마스크.
제가 90년 중반으로 기억하는데 그 아테네 박물관 있지 않습니까? 그 유명해가지고 제가 보러 갔거든요.
들어가자마자 첫 번째 방에 있죠, 그죠?
그죠? 첫 번째 인상은 그리스 박물관은 어마어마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소박하다는 느낌이 하나 있었고, 또 하나는 그 아가멤논 얼굴이라고 된 거 아닙니까, 그게. 그 얼굴 보면서 무슨 느낌을 받았냐면, 특히 그 콧수염 그거 보면서 아, 이건 그리스인이 아니라 무슨 독일인 같은,
19세기에 그런 수염, 카이젤 수염 그런 거 유행했었어요, 독일에서.
그렇죠. 그런 수염 느낌이 딱 나면서 말로 설명하기 힘든데, 일본 사람, 중국 사람 보면 우리는 아, 한국 사람하고 다른 미묘한 차이 그걸 금방 알듯이, 제가 라틴 애들이나 게르만 애들이나 그 특유의 그 얼굴 선 혹은 미묘한 분위기 차이를 어느 정도는 알게 됐단 말이죠. 배낭여행 몇 년씩 다녀가지고. 근데 제가 그걸 보자마자 느꼈던 거, 이거 게르만 애들이 콧수염 정돈한 것처럼 그런 느낌인데, 제가 무슨 지식이 있어야죠.
근데 상당히 미남자죠, 그죠? 콧대도 반듯하고.
잘 나왔어요, 얼굴이.
근데 미케네에 파다 보니까 한 무덤군에서 황금 마스크가 5개나 나왔어요.
한 번에. 서너 개가 걸려 있었다. 맞다. 예.
그런데 다른 거는 다 이제 둥글둥글하고 좀 펑퍼짐하고 그렇거든요.
못생겼어요. 예. 예.
근데 얘만 딱 엣지 있게 생긴 거예요.
얘만 얼굴 윤곽이 확실하고, 그리고 콧수염 다듬은 것처럼 쫙 돼 있잖아요.
팔자 수염을 끝을 말아 올려가지고 싹 이제 뾰족하게 매만졌는데, 그렇게 하려면 달걀 흰자라든지 끈끈한 거를 재료를 가지고 발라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기름, 올리브 기름이라든지 이런 걸 좀 섞어가지고 끈적끈적하게 해서 그걸 풀칠을 좀 해줘야지 그렇게 모양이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수염에. 수염이 이제 끝이 날카로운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슐리만이 이제 그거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책에다가.
슐리만이 이거 발굴한 사람이죠.
하인리히 슐리만, 돈 많은 사람이 있어요. 자기 돈 가지고 다 발굴했대요. 그리스한테 이제 발굴 허가 받아가지고 1876년 8월 7일부터 12월 3일까지 인부 125명 동원해가지고 막 마차 감독관, 인부들한테는 하루에 2드라크마 주고 감독관은 5드라크마, 흑수레 8드라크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자기 돈 들여서 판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허락은 그리스 당국으로부터 받았고 비용은 내가 대겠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파는 거 다 그리스 기증하고 왔잖아요. 국왕 폐하 이거 다 드릴게요. 제가 이걸 파보니까 엄청난 것들이 나와가지고 이걸로 박물관 하나 완전히 채웁니다. 관광객들이 떼지어서 막 물밀듯이 이걸 구경하러 올 겁니다. 라고 편지를 썼대. 그 편지 지금 남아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슐리만이 이제 그거 카이젤 수염 딱 보고 고대 미케네인들이 이거 포마드를 썼다.
어,
포마툼, 포마드를 쓴 게 분명하다. 뭐 그렇게 이제 써놨어요, 책에다가.
어. 아, 수염을 보고,
그런데 우리가 이제 호메로스를 읽어보거나 아니면 다른 고고학 실물 자료를 보면 포마드 없습니다. 없어요. 근데 이제 다른 황금 마스크에는 수염이 없단 말이죠.
어, 어,
데스 마스크라는 게 이제 마스크를 벗기면 이제 밑에 얼굴이 드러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래서 실제로 이걸 초상적인 어떤 충실한 재현이냐 아니면 그냥 덮개로 만든 거냐 뭐 이런 의문이 있을 수 있는데, 사실은 얼굴에 이제 직접 금박을 덮어가지고 형태를 따낸 건 아니고 나무로 형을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이제 대고 이렇게 쪼물락쪼물락 해가지고 만든 거기 때문에 실제 초상과 닮았을 수도 있지만 그럴 가능성은 아주 적다.
어, 예, 예,
왜냐하면 이 아가멤논 마스크를 빼고 다른 것들은 이제 전혀 그렇지 않고요.
어,
다들 둥글둥글 넓적넓적해요.
펑퍼짐 하잖아요, 다른 거는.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가지고 혹시 슐리만 이놈이 명예심, 야, 뭐 엄청난 발견, 이런 그 공명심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혹시 살짝 가짜를 만들어서 거기다 흙 덮었다가 싹 빼내면서 이거 내가 발견, 이런 <laughs>
어, 어. <laughs> 아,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이야기 정도가 아니고 처음 발굴됐을 때부터 그 정통 고고학계에서는 이거 가짜다.
어.
이거 비잔틴 시대 이콘에 나오는 <laughs> 예수님 얼굴 스타일인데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그런 식의 의문이 이제 계속 제기가 됐고요.
아, 오늘 또 그 의문에 대한 해답을 내는 시간이구나.
그 다음에 슐리만 올해가 이제 202주년인데 탄생. 근데 재작년까지도 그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결론은 나지 않고 그 논란은 계속 남아있고.
논란 남아있죠.
어,
이거 가짜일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제 그 같은 무덤군에서 나온 다른 황금 마스크들이 완전 동시대는 아니겠지만 한 50년 뭐 100년 안팎이거든요.
예.
그 안에 이제 다 묻혔으니까.
음,
1600년에서 1550년부터 이제 묻히기 시작해서 1500년까지 이제 묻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양식 비교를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다른 것하고 이제 너무 다르고 형태가 눈 두덩, 아래쪽 위쪽.
음.
그다음에 이제 눈썹의 표현도 다른 사람은 그냥 호로 이렇게 딱 하나를 처리를 하거나 아니면 갈매기 날개처럼 이제 처리를 하는데 얘는 아주 정성껏 그리고 너무 그 표정을 지배할 수 있는 모티프들이 지나치게 이제 디테일들이 강조가 돼 있는 거예요. 입술도 그렇고 심지어는 그 입술 밑에 이 염소 수염 있잖아요. 턱 수염, 코 수염, 염소 수염까지 정교하게 해놓은 거예요. 제가 이제 딱 이걸 비교해 보니까 제 개인적인 의혹으로는 귀가 있는데 왼쪽 귀하고 오른쪽 귀하고 다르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조각이나 뭐 부조나 모자이크나 뭐 옛날 도기 그림 이런 걸 보면 이거는 이제 있을 수가 없는 일이란 말이에요. 왼쪽 귀하고 오른쪽 귀하고 다릅니다. 달라요. 그러니까 만약에 따로따로 발견이 됐으면 이건 거의 한 200년, 500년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정도로 전혀 다른 귀가 왼쪽 오른쪽에 붙어 있는 거예요.
이 귀는 200년 전에 만드는 것 같은데 그 정도 차이예요?
그다음에 이제 눈썹에 이렇게 올을 이렇게 그려놨는데 왼쪽 눈썹, 오른쪽 눈썹 올이 한쪽은 거의 한 18개, 19개 되고 한쪽은 13개, 14개밖에 선이 안 됩니다.
예.
그 표정이 달라져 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그다음 이 카이젤 수염 있잖아요.
예.
끝이 뾰족하게 올라온 그 수염도 한쪽은 수직으로 이렇게 쭉 약간 이제 경사지게 선을 이제 새겼는데 다른 한쪽은 수직으로 갔다가 또 수평으로 갔다가, 그러니까 같은 사람의 코수염인데도 왼쪽 오른쪽을 다르게 처리를 한 거예요.
예. 어. 어.
그것 때문에 아주 생동감 있는 표정이 돼버렸어요. 근데 이거는 엄청나게 독창적인 천재가 아니라면 페이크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어.
가장 큰 문제는 슐리만 자신이 제공한 거예요. 슐리만이 무덤 5개 팠고요.
예.
그 다음에 슐리만 옆에서 혹시 빼돌리지 않나 이제 감시하라고 그리스 고고학자를 이제 한 명 붙여줬는데 스타마타키스라는 양반이야.
어.
스타마타키스가 슐리만 이제 딱 발굴 종료하고 갔는데 이듬해 야 이거 이쪽에도 남는 공간인데 한번 이쪽도 한번 그래가지고 6번 무덤 1, 2, 3, 4, 5는 이제 슐리만하고 같이 했고 6번은 이제 이 스타마타키스가 혼자서 이제 발굴을 한 거예요.
예.
근데 어쨌거나 이 5개의 가면을 쭉 늘어놓고 보면 한 놈이 너무 튀는데 거기 이제 1, 2, 3, 4, 5까지 슐리만이 팠잖아요.
예.
1, 2, 3에서 이제 별게 없었고요. 도기 같은 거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4번에서는 가면이 3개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5번에서 2개가 나왔는데 5번을 이제 사실은 제일 먼저 팠어요.
어.
그리고 거기서 첫 번째로 약간 호빵맨처럼 생긴 동그란 가면이 나온 거예요.
저 기억납니다. 찐빵처럼 생긴 거. 예, 못생긴 거.
이게 나왔는데 바로 이 호빵맨 주변에서 막 금으로 된 온갖 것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굉장히 화려한 것들이 집중돼서 나왔는데 이 호빵맨의 번호가 남아 623입니다. 남아가 아테네 국립고고학박물관이라는 뜻이고요.
우리나라 국보 1호 이런 식의 번호 매김인가 보죠.
그렇습니다. 박물관 이제 인벤타리움 번호죠.
예.
그죠? 그렇게 이제 검색하면 딱 기사하고 이제 사진하고 뜨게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호빵맨을 발견하자마자 바로 장관님한테 이 기쁜 소식을 먼저 알리고 각 그리스 주요 언론 신문사한테 이제 또 급하게 타전을 했어요. 장관님, 제가 엄청난 거 발견했거든요. 동그란 얼굴인데 동글동글하게 생긴 이 황금 마스크를 딱 슐리만이 직접 이걸 들어 올리니까 밑에 얼굴하고 이제 몸뚱아리가 미라화된 게 그대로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이걸 슐리만이 직접 가면을 드러냈다는 거예요.
진짜 데드마스크네.
그리고 얼굴이 미라화돼 가지고 두 눈도 정확히 남아있고 입술은 이제 막 으깨져 가지고 이빨이 32개가 쫙 그대로 남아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호빵맨이 딱 마스크가 얹혀져 있었는데 거기 이제 막 의사들이 여러 명이 왔대요.
네.
치과 의사들이 와가지고 그 이빨 32개를 딱 보더니 야, 이거 이빨로 봐서는 이거 35살 이상은 아니겠는데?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갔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일지에 다 기록이 돼 있습니다. 슐리만이 직접 썼어요. 근데 호빵맨을 발견하자마자 바로 장관님한테 전보를 쳐가지고 이걸 발견했고 유해와 이 황가면 그림을 그대로 또 남기기 위해서 나우플리온이 이제 미케네에서 한 동남쪽으로 조금 가면 가깝습니다. 항구 있어요. 거기 화가를 지금 빨리 오라고 화가한테도 전보를 쳤습니다. 제가. 근데 이 호빵맨 얼굴을 보니까 내가 옛날서부터 생각해오던 상상해오던 그 아가멤논 얼굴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예.
그렇게 해서 전보를 쳤단 말이야.
<laughs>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콧날 있고 콧수염 있는 이걸 아가멤논이라고 생각한 게 아니고,
네, 그거는 624번입니다. 얘는 623번이고
아, 먼저 발견한 이 호빵맨을 아가멤논이라고 전보를 쳤다, 처음에는.
그 전보가 있단 말이야, 기록에. 그 다음에 따로 이제 만들었어요. 집어넣었는지 아니면 오리지널인지 몰라요. 그거를 딱 가지고 그걸 이제 밀기 시작한 거야. 이게 아가멤논.
두 번째 요거 다음에 발견된 거.
그래서 호빵맨은 지금 인기 사라져버린 거죠.
어떻게. <laughs> 처음에는 이걸 아가멤논이라고 했다가 그 다음에 발견한 이 콧수염을 보고 아, 얘가 더 낫다.
슐리만이 말을 바꾼 거예요. 근데 이제 슐리만이 장관님한테 일단 전보는 그렇게 쳐놓고 그 다음에 그리스 각 언론사에 보낸 전보에는 어떻게 되냐면 이거 황금 마스크를 발견했는데 아, 내가 생각했던 아가멤논 얼굴하고 똑같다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잘생긴 아가멤논인지 호빵맨 아가멤논인지 그거를 장관한테 쓸 때는 동그란 얼굴이라고 썼다가 언론사 배포 거기에는 동그란 얼굴이란 말을 싹 빼버린 거야.
아하. 처음부터 이상했네.
처음부터 이제 좀 정황이 이상. 그리고 가짜라고 주장한 사람 중에는 슐리만이 이제 한번 원래 러시아 여자하고 이제 결혼했다가 이혼하고 그리스 여자 이제 소피아하고 이제 두 번 결혼한 거 아니에요. 두 번째 와이프가 소피아라는 거죠. 근데 그 소피아 친척 중에 아테네에서 금 제공하는 친척 아저씨가 있는 거야. 친척 아저씨가.
<laughs>
그 사람한테 부탁했어요.
그러니까 그 발굴할 때 그 아저씨한테 맡겨가지고 요 코수염 버전을 만들어 넣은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있는 거네요.
그리고 이 잘생긴 아가멤논 나오기 전에 발굴 중단하고 쉬었어요.
예.
야, 오늘 작업 없다. 그리고 인부 다 내보냈단 말이야.
예.
일주일에 쉰 걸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쉬는 날 다 내보내고 혼자 와서 이제 싹 해놓고 이제 흙 좀 뿌려놓은 거 아니냐. 뭐 이제 그런 의혹이 있는 거죠.
<laughs> 근데 그런 의혹을 가진 이유는 이게 단순히 잘생겼다만 가지고는 그런 의혹을 제기하지 않을 거 아닙니까?